안녕하세요. 호산심보배입니다.
선생님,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있잖아요. 그리고 웬만하면 집 밖에 나가지 마라. 그래서 특히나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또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또 치명률이 높아서 요즘 양로원에도 못 오게 하고 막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집에만 있다 보니까 좀 우울증을 좀 호소하시는 분이 많은데, 선생님이 이런 분들한테 뭐 위로가 될 만한 막 말씀 같은 걸 해주실 만한 게 있는지.
어, 호산심보배가 어, 백 일 기도 갔을 적에 내가 올라갈 적에는 코로나가 잠을 잤거든. 그죠?
네.
엄마야, 세상 바뀌더라고. 나 놀랬대. 놀랬는데 내가 내려오니까 마스크 안 끼면 큰일 나더라고. 마스크는 당연히 끼야지. 왜 그러면은 남을 위해서도 끼야 되고 나를 위해서도 끼야 되는 거야. 그러고 마스크는 끼면 좋아. 왜 좋냐? 우리 감기 들리고 독감 걸리고 기관지 약한 사람 마스크를 끼면 감기 안 오거든. 감기 안 오고 또 다른 사람들도 그런다. 자기는 감기가 내 들리는데 이 마스크 끼고는 감기가 한 번도 안 들리대. 그거는 확실하거든. 그래서 코로나 병이 굉장히 무서워요. 무섭고 호산심보배가 생각할 적에는 우울증이 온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. 병 걸리고 죽는 것보다 안 낫나? 몰라, 내가 생각을 잘못하는가 몰라도 나라에서 이만큼 병 막으려고 이래 샀는데 나는 괜찮겠지, 개인으로. 다른 사람 걸리도 나는 건강해가 안 걸리겠지. 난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. 왜 그러면은 아침에 우리가 와 감기 안 걸리다가 저녁에 감기 걸리고, 감기도 언제 어느새 올지 모르는데 우리 감기도 와 면역력 없고 좀 그거 하면 감기가 들거든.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이 병이 굉장히 무서울 때 서로가 조심을 하고 또 하지 마라 하는 짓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나라에서 사람 많이 모이지 마라, 모이면 안 된다. 그런 거는 분명히 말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호산심보배가 백 일 기도하고 내려와 보니까네 모임에서 말, 그, 많이 그렇대. 모임에서 안 그렇다고 큰 소리 못 치거든. 내 혼자 딱 설산에 서가 있는데 병 오겠나? 호산심보배는 백 일 동안 얼마나 공기 좋은데 혼자 시간에 마스크 낄 일도 없었잖아.
병이 그 산에까지 날라오진 않았잖아. 왜 그러면은 내 몸 내가 조심해야 된다. 누가 마스크 끼라 안 끼라 안 켜도 스스로 끼야 돼. 스스로 끼야 되고, 이 이번에 병이 굉장히 무섭잖아. 아직 뭐 호산심보배 생각할 적에는 약도 아직 큰 게 없고, 그래서 우울증이 온다. 바깥에 못 나가서 우울증이 온다. 그거는 호산심보배 이해가 안 갑니다. 왜 안 가느냐? 내만 우울증이 오는 게 아니잖아. 그런데 나는 이런 거는 나 절대 이해 안 간다. 호산심보배 멘트로 설산 중에 백일 기도 한번 올라가봐. 한 달 중에 사 일만 비 안 왔잖아. 이 밑에는 비 안 와도 그 산에는 내 비 오거든. 산에는 비가 내온단 말이야. 우울증 올 거는 심보배가 와야 된다. 천달만달 태풍바람 천달만달 비가 오는데, 아이고 보통 마음으로는 백일 기도 그 비가 오는데 아무나 못합니다. 아무나 못한다 하면 뭐 다른 보살들이 웃겠지만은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런데 뜨신방에 뜨신 밥 먹고 뜨신 국 먹고 호산심보배는 산에 가가 된장찌지가 물 앞에 이런 벌레가 푹푹 빠지지. 생된장을 이만히 먹다. 생된장. 된장도 떡국 한번 열어 요래 먹고 그런 게 기도 열심히 안 하면 우울증이 오는 거야. 그런데 이 병이 돌아가 집안에 있어가 우울증 온다는 것은 호황스러운 이야기입니다. 왜? 내만 집에 있나? 제일 호산심보배가 불쌍한 거는 우리 집에 손님들 내가 내려가 상담을 하고 점사를 볼 적에 자기 애가 아프가 코로나 걸린 게 아니고 애가 아프가 신랑이 아프가 저거 엄마가 아프가 아버지가 아프가 자기 남편이 아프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병원에 못 가보는 거. 못 오게 하니까. 지금 병원에 입원해가 있는 사람 제일 불쌍하지. 코로나 병 걸리가 병원에 있는 게 아니고 몸을 다치가 교통사고 나가 내 가족을 못 만나니까. 나는 그런 사람이 참 안 됐다고 보거든. 왜? 병원에 누운 시간에 서로가 얼굴도 못 보고 그런 사람이 정말 병원에서 우울증 올까 봐 겁나지. 아무도 볼 수가 없으니까. 궁디에 주사만 맞을, 맞고 닌기로밖에 못 꽂고 내 가족을 한번 못 보니까. 그런 사람이 호산심보배는 너무 마음이 아프지. 뭘 병 때문에 집안에 있는 게 우울증이 오노. 그거는 나는 호황스럽다고 이야기한다. 그거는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런 거야. 이 세상 사람이 다 그렇고 우리나라 사람이 다 그렇잖아. 안 그래요?
네, 맞습니다.
살이 깼다 밥에 먹으면 되고, 나라에서 병이 돌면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하면 되고, 병이 돌직에 말 잘 들으면 되고 내 건강 내가 지키면 되고 마스크 딱 끼라 그 마스크 끼면 되고 또 뭐 얼마든지 마스크 끼고 운동할 수도 있고. 호산심보배는 그렇게 생각한다. 왜? 우울증 온다 그런 소리 절대 하면 안 된다. 왜? 나라가 지금 이러니까네 밥 못 먹고 직장 떨어지고 직장 못 가고 그런 사람이 불쌍하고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가게 문 닫고 손님이라고 안 오지. 가게 문 닫지. 돈 버는 사람 가게 문 열어놓고 나가는 돈은 달달이 날마시면 나가는 돈이 있지. 하루하루 벌어가 하루, 하루 벌어가 하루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정말로 불쌍한 거라. 안 되는 거야. 정말로 우울증을 직전이란 말이야. 그냥 살림 살고 노는 사람이 집에 시 우울증이 온다. 깝깝하다. 어, 이러다가 병을 도로 얻겠다 하는 건 나 아니라고 본다. 왜? 사람들이 요새 서로 스트레스 받아가 있는데 가게 문 닫아놓고 그런 사람이 가슴이 아프지. 한 푼 벌라고 하는데 손님 하나 안 오지. 그러면 이렇게 손님 안 오면 내중에 이제 손님이 와도 삼 년은 휘청하는 거야. 한번 쪼달리고 빛이 젖붙기 때문에. 그런 사람들이 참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지. 그런 사람한테는 마음으로 우리가 행복을 줘야 되는 거라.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열 마디가 필요 없다. 우리가 마스크 끼고 내 건강 내 찾고 사람들 많은데 어울리지 말고 조심하고 공기 좋은 쪽으로 찾아가고 공기 좋은 쪽으로 마스크 끼고 산으로 등산 댕기고 뭐 아주 깝깝하노? 마스크 끼고 산책하고 산책할 때 뭐 어디 원리가 산책하나 뚝뚝 떨어져가 산책하고 병이 돌수록 마스크 끼고 많이 걸어야 된다. 응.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말고 산에도 댕기고 산책도 하고 막 아침 저녁 운동하고 호산심보배가 생각할 때는. 그래서 뭐야든지 호산심보배가 마음이 참 아픕니다. 호산심보배도 조심해야 되잖아. 내가 이 자리에서 앉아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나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. 조심해야 되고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거리두기도 조심해야 되고. 나는 백일기도 갔다 내려와가 와 엉망이더라고. 그래서 아, 내 단도리 내해야 된다.
지금은 내 단도리 내 해야 된다. 내 몸 내가 챙겨야 되거든. 그래서 우리 전부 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기 몸 자기가 챙깁시다. 내 몸 내가 챙깁시다. 그래서 누구누구 뭐 커, 크지 말고 지금 우리 집에만 병이 오는 게 아니잖아. 우리 집에만 지금 힘아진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집집마다 가정마다 지금 전부 다 힘이 들고 공이 드니까 우리 서로가 내 가정을 지키고 내 건강을 지키고 어, 마스크 착용하고 그렇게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삽시다. 건강을 찾아가 내 어디 이런 병이 돌겠습니까? 옛날에 호산심보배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어릴 적에 열병이라 하는 게 있었다. 장디부스도 있었고 장디부스 병이 있었다. 우리 친구 엄마도 장디부스제, 또 우리 친척도 장디부스제, 우리 친구 동생도 장디부스제 열병으로 다 갔거든. 다 가가 옛날에는 바깥을 나가지 말라 했다. 열병이 돌기 때문에. 그런 병이나 지금 이 병이나 마찬가지거든. 옛날에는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잖아. 농사 짓고. 그래도 한 고을에 다 죽어나갔다. 그래서 그게 전염병 그런 거 아이가. 지금 이 전염병 아이가. 그래서 이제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름이 다 틀리지. 병은 걸리면 다 똑같다. 옛날에 장디부스 열병이나 지금 코로나나 다 무서운 병이니까 우리 서로 잘 지켰어. 우리 병이 없어질 때까지, 병이 잠잘 때까지 우리 건강하게 행복하게 마스크 착용하고 잘 삽시다. 아시겠지요? 호산심보배 다음 또 나오겠습니다.